그럼 우리 이렇게 진행하자. 어때? 예린아? 예린아 꾸이니?
네?
사람이 말을 할 땐 얘기를 들어야지. 이어폰 끼지 말고.
아, 저는 에어팟을 껴야 일의 능률이 올라가는 편입니다.
내가 참자 참아. 에휴. 수영아, 이날 만나서 발표 준비하는 거 어때?
어, 선배님, 저 그날 안 돼요.
그럼 이날은?
어, 저 그날도 약속이.
그럼 다음 날은?
아, 저 이날 알바가 있어요.
아니 수영아, 같이 하는 팀플인데 너만 이러면 어떡해.
아, 선배님, 죄송해요.
그래, 그러면 다음에 정하는 걸로 하자.
네, 죄송해요. 저 먼저 가볼게요.
아,
A few moments later.
오빠, 오빠. 수영이한테 뭐라고 했어요?
아니?
오빠 지금 우리 과에서 꼰대라고 소문이 짱 났어요.
내가 참자 참아. 얘들아 안녕?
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태준이는?
어, 아침까지는 연락 됐는데?
태준, 태준이?
연락해봐, 연락해봐.
어, 연락이 안 돼요. 네가 한번 해봐.
어, 어, 전화 한번 해볼게요. 어, 전화 꺼져 있는데.
내가 참자 참아. 네, 저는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. 다음은 민주 학생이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삼 조 김민주입니다. 지금부터 질문 지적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내가 참자 참아.